여성에게 가슴은 여성성의 상징으로 신체기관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데, 유방암에 걸려 부득이하게 가슴을 절제하게 되는 경우 정신적 스트레스와 상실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유방재건술. 유방재건술이란 체형과 양쪽 유방의 모양을 고려해 원래의 유방과 유사하게 만들어내는 수술로, 유방암으로 인한 재건 수술은 건강보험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톡톡 건강토크, 오늘은 유방암 환자의 희망찾기, 유방재건술에 대해 알아본다.
네, 국내 여성암 1위가 바로 유방암입니다. 최근 11년간 줄곧 1위 자리를 차지했던 갑상선암을 제치고 유방암이 여성암 1위로 올라섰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여성에게 가슴은 단순한 신체기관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유방암으로 유방을 절제하게 되면 상실감으로 어떤 심리적인 위축감이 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생활에 불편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은 유방암 환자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는 유방 재건술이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볼까 합니다.
네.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나오셨는데요.
네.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 성형외과 김성은 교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럼 먼저 3분 브리핑을 통해서 유방 재건술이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유방 재건 수술이란 이 왼쪽 그림과 같이 선천적으로 유방의 발달이 잘 안 된 환자들이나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유방암으로 인해서 한쪽 가슴을 잃은 환자들에게 새로운 유방을 만들어주는 수술을 말합니다. 가장 많은 유방 재건술의 원인이 되고 있는 유방암의 국내 현황을 보시면 이렇게 2015년 최근 그래프까지 보시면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유방 재건 수술의 건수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유방암이 증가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함께 증가하고 있고 그 끝에 보면 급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성들이 유방을 상실하고 심리적이거나 정신적인 문제를 겪으면서 유방외과 선생님들도 적극적으로 유방 재건술을 권하게 되었고 환자들의 요구도가 높아지면서 비보험 수술로 분류되었던 이 유방 재건 수술이 2015년부터 건강보험에 적용이 되게 되었습니다. 보통 건강보험이라고 하면 본인 부담률이 20%를 말하고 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 부담률이 5%인데 반해 유방 재건 수술은 건강보험이 적용이 본인 부담률 50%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2015년 이전에는 유방 재건 수술이 적게는 800만 원, 많게는 1000만 원 이상의 금액을 내던 것이 건강보험이 적용되면서 병원마다 약간씩 다르긴 하지만 500만 원 이하의 본인 부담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유방 재건에 있어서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고 유방암으로 유방 전체를 절제한 경우에만 이 유방 재건 수술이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예외적인 부분은 여기 보시면 암 부분 절제술 후에 유방 재건을 하는 경우, 혹은 악성이 아닌 양성 종양을 절제하는 경우, 그리고 유방 재건을 하는데 이 반대쪽 가슴을 축소를 하거나 확대를 하거나 거상술을 시행하는 미용 목적의 수술일 경우, 그리고 유방 재건 수술을 하기는 했는데 어떤 세심한 교정이 필요한 경우에 또 반대편과 비대칭을 교정하기 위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유방 재건 수술의 원칙은 과거에는 원발암이 완전히 근치되는 경우에만 유방 재건 수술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현재에는 이 유방이 없어지는 것이 환자의 심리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러한 경우가 아니더라도 환자의 요구도나 환자의 컨디션에 따라서 유방 재건 수술을 같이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유방 재건 수술은 양쪽 유방을 완전히 똑같이 만들어주거나 혹은 과거의 유방보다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미용 성형 수술과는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환자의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고 그 수술에 대한 기대가 현실적인 환자에게 적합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유방 재건 수술이 어떤 수술인지 먼저 알아봤습니다.
네.
2015년부터 건강보험이 적용된다니까 좀 다행스럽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교수님, 유방 재건 수술이 필요한 경우 병기에 따라서 수술 시기가 달라질 수 있다고요?
예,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만 병기가 낮으면 유방암 수술과 동시에 수술을 하는 즉시 유방 재건술을 권유해 드리고요. 병기가 많이 높으면 재발 가능성이 높고 전이로 인한 추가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방암 수술 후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후에 재건 수술을 하도록 권합니다. 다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즉시 유방 재건술은 유방 절제술과 동시에 유방 결손을 재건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림과 같이 피부를 보존하고 유방 조직만을 제거하는 경우나 초기 암일 경우에는 동시에 재건 수술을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그 장점으로는 유방암 수술을 한 후에 수술 직후에 그 유방암이 없어진 것에 대한 충격을 완화시킬 수 있고, 그리고 유방암 수술과 함께 한 번에 수술할 수 있는 장점, 그리고 피부 피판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피부 피판을 이용하여 본래 유방의 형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유방암의 병기에 따라서 수술 후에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해야 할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수술의 결과에 따라 그 추후의 치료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지연 유방 재건 수술이 있는데 이것은 유방 절제술 후에 3에서 9개월 혹은 훨씬 더 이후에 시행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 같은 경우는 보통 병기가 높은 경우에 추천을 드리는데요. 장점은 수술 후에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모든 치료가 끝난 후에 유방 재건 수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피부나 유방 형태가 완전히 소실되고 조직이 흉터가 생겨서 섬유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의 피부가 필요하게 됩니다.
네, 이 유방 재건술은 크게 자기 조직을 이용하는 자가 조직 이식 방법과 또 보형물 삽입 방법으로 나뉜다면서요, 교수님. 이 두 가지 방법이 좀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예, 유방 재건은 크게 보형물을 이용하는 방법과 자가 조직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떨 때 어떤 방식을 선택하냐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요소가 종합되어 결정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만약에 유방 수술을 한 이후에 보조 방사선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유방 보형물보다는 자가 조직을 이용하도록 권유합니다. 왜냐하면 이 보형물이라는 것은 이 방사선과 굉장히 상극이 되기 때문에 방사선을 쬐었을 경우에 보형물의 모양이 변형이 되거나 피부에 상처가 낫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가 조직을 권유를 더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자가 조직을 이용하게 될 경우에는 뱃살이나 등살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미 그 부위에 수술을 받은 병력이 있거나 혹은 너무 마른 환자와 같은 경우에는 그 살을 이용해서 유방을 만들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보형물을 이용하게 됩니다. 또한 환자의 직업이나 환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회복이 더 빠른 수술을 선택할 수도 있고 또 환자분이 보형물에 대한 극심한 거부 반응이 있을 경우에는 또 자가조직을 이용하게 되고 결론적으로 환자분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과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수술이 결정된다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환자와 의사가 충분히 논의하여 재건 수술을 선택해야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보형물 삽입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경우에 보형물 삽입술을 이용하게 되냐면 자가이식 재건을 하기에는 적절한 공여부가 없을 때, 예를 들면 아까 설명드렸듯이 너무 마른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식할 살이 없게 됩니다. 또 환자분에 따라서 스타일에 따라서 나는 배든 등이든 어디든 내 몸에 칼을 대기가 싫다, 유방암 수술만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보형물을 삽입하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또 방사선 치료를 하지 않는 경우에 보형물을 삽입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이 보형물은 또 영구적인 보형물을 바로 삽입하는 경우와 혹은 확장기를 삽입하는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 영구적인 보형물을 삽입하는 경우는 피부를 보존하는 유방 전절제술 수술 시에는 보형물을 완전히 내 것이 되는 보형물을 바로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절제되어 피부가 부족하게 된 경우에는 확장기를 삽입해서 피부를 늘린 다음 보형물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고 지연적으로 재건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형물을 삽입하는 보형물 삽입술의 장점은 수술 시간이 적고 빠른 회복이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것이 내 몸이 아니기 때문에 이물 반응을 일으킬 수 있고 또 감염의 위험이 자가조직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또 장액종이라고 이 물이 차는 것을 말하는데 그런 장액종의 합병증이 잘 일어나게 되고, 또 이것은 보형물을 넣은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대편의 유방이 자연스럽게 처지는 것과는 좀 다르게 부자연스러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술 방법을 보시면 대흉근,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을 할 때 가슴 근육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 가슴 근육을 기준으로 그 아래에 보형물을 삽입할 수도 있고 그 위쪽에 삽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지금까지는 이 대흉근 아래쪽에 보형물을 삽입하는 것이 보통이었으나 최근에는 운동하시는 분들, 트레이너나 수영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든지 이렇게 운동을 즐겨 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 가슴 근육 밑에다가 넣어 놓으면 운동을 할 때마다 보형물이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그 대흉근 위에 이렇게 보형물을 삽입하게 되는데, 이것은 반드시 모든 환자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유방암 절제를 하고 나서 피부와 지방의 피판이 충분히 두꺼울 때 이 보형물을 삽입할 수 있겠습니다. 왼쪽 그림은 가슴 근육 아래에 그 보형물을 넣은 그림이 되겠고, 오른쪽 그림은 저 위에 대흉근이 보이고 그 위쪽으로 보형물을 삽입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유방암 절제술 후에 피부가 부족한 상태이거나 지연 재건 수술할 경우에는 피부를 늘려서 보형물을 넣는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 방법으로 바로 확장기를 삽입하는 것입니다. 확장기를 삽입하게 되면 일주일에 한 번씩 외래를 오셔서 식염수를 주입하고 피부를 늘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피부가 늘어나는 속도는 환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적게는 3개월, 길게는 6개월까지 피부를 늘리고 그리고 영구적인 보형물로 교체하게 됩니다.
이 보형물 삽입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교수님, 이런 생각이 들었어. 이 보형물은 어떤 재료로 만들어질지 참 궁금하거든요. 당연히 일단 인체에 해가 없는 재료로 만들어지겠죠?
예, 맞습니다. 보형물 삽입술에 사용되는 보형물은 모두 미국 FDA, 한국 FDA 승인을 받은 제품들로 실리콘 중합체로 만들어진 표면과 생리식염수와 실리콘 젤로 채워진 보형물을 사용하고 이것은 인체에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보형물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 껍데기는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고 그 안쪽은 생리식염수 혹은 실리콘 젤로 채워지게 됩니다. 표면은 여기 그림에서 보시듯이 round smooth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매끈한 표면을 가진 보형물도 있고 또 이렇게 거친 표면을 가진 텍스처 보형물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거친 표면을 조금 미세하게 만든 미세 거친 표면이 있습니다. 모양도 다양한데 가운데가 봉긋한 원형의 보형물이 있고 그리고 처진 가슴 모양과 비슷한 물방울형의 보형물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형물과 함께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 인공진피입니다. 이것은 사람, 소, 돼지 등의 그 세포에서 면역 성분을 제거하고 바탕질을 포함하는 대체 조직을 말하는 것으로서 2001년부터 유방 재건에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은 보통 유방 모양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대체물인데요. 예를 들면 아까 보통 그 가슴 근육 밑에다가 유방 보형물을 넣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그 보형물이 저 위로 딸려 올라가서 안 그래도 부자연스러운 모양을 더 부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대흉근 아래쪽에 인공진피를 덧대서 유방 모양이 자연스럽게 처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데 그 역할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 방사선 치료 후에 또 이렇게 보형물이 딱딱해지는 그런 구형 구축의 치료에도 사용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조 과정이 굉장히 까다롭고 외국에서 수입을 해야 하는 재료이기 때문에 고가라는 단점이 있긴 하나 이것 또한 건강보험에 적용이 되어 50%만 본인이 부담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앞서 교수님께서 유방재건술은 보형물을 이식하는 방법과 그리고 또 자가조직을 이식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자가조직을 이용을 해서 이식을 해서 재건을 하게 되는 건가요?
예, 자가조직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환자분이 보형물에 대한 거부 반응이 매우 심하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방사선 치료를 해야 할 경우, 또 가슴이 너무 큰 경우에는 오히려 자가조직을 이용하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서와 같이 자기 조직을 이용하는 부위는 배도 될 수 있고 등이 될 수 있고 엉덩이도 될 수 있고 허벅지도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많이 흔히 사용되고 있는 것은 횡복직근 피판술이라고 해서 뱃살을 이용하는 경우와 광배근 피판술이라고 해서 등을 이용하는 경우가 가장 많겠습니다. 먼저 횡복직근 피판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아래 뱃살과 이 횡복직근, 그러니까 우리가 왕자를 만드는 그 근육을 같이 이용하는 재건 수술인데요. 장점은 이 뱃살을 같이 제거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아랫배가 제거되어 복부 성형을 하는 그런 효과가 나타날 수 있겠고요. 그리고 가슴 모양이 자연스럽고 보형물과 같은 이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물 반응이 전혀 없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수술 시간이 6시간 이상의 긴 수술 시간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회복이 늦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뱃살 자체, 이 피부 자체를 피판이라고 하는데 이 피판의 혈액순환이 좋지 않게 되면 괴사가 일어날 수 있고, 또 아무래도 이 근육이 힘이 너무 없는 분들은 탈장과 같은 아주 드물지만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심장 수술을 하였거나 복부 수술을 하였거나 또 너무 마른 사람에게서는 수술이 제한적입니다. 그 수술의 방법을 그림으로 살펴보시면 지금 이 아랫뱃살과 횡복직근을 같이 붙여서 이것을 위로 들어 올려서 가슴 모양을 만들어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이 횡복직근 피판술 이후에 이 아랫배 밑으로 보이는 흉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은 광배근 피판술입니다. 이 광배근이라고 하는 것은 등에서 가장 큰 근육이고, 또 우리가 골프를 많이 치는데 골프 칠 때 스윙할 때 그 작용이 되는 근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등살과 광배근을 이용한 재건 수술인데요. 이것은 아무래도 뱃살보다는 조직의 양이 적어서 유방 보존술이나 혹은 작은 가슴, 그리고 보형물 삽입술과 같이 시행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림으로 함께 보시면 등에 있는 근육과 그리고 등살을 같이 붙여서 앞쪽 가슴으로 옮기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등에 이렇게 흉터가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흉터는 보통 속옷 라인 안에 감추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리 피판술인데요. 유리 피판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유롭게 살을 떼서 어떤 살이든 떼서 가슴에 붙이는 그런 기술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랫배 등살뿐만이 아니라 엉덩이살, 허벅지살 등 어디서든지 떼어서 가슴에 붙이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때 아무 때나 붙인다고 그것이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혈관을 반드시 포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떼어낸 혈관과 가슴 부위의 혈관을 이어주는 수술이 되겠고, 이것은 굉장히 고난이도 수술이 되겠습니다. 대신 장점은 이 근육을 반드시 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떼어낸 자리에 탈장이라든지 어떤 다른 예를 들어 골프를 칠 때 불편하다든지 하는 그런 이환율이 낮게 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고난이도 수술이라서 또 수술 시간이 길고 또 수술 후에 2, 3일간의 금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피판도 마찬가지로 혈액순환이 부족할 경우에는 괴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 뱃살을 떼서 가슴에 붙인다고 했을 때 이 혈관을 가슴 부위에 있는 혈관과 이어주는 이 미세 문합술이 필요한 수술을 유리피판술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수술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이 수술법을 환자분이 완전히 이해를 하셔야지 의사와 상의를 하고 자신에게 가장 적절한 수술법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복잡하고 많은 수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유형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간단히 다시 보시면 즉시 유방 보형물을 넣는 보형물 수술과 그리고 확장기를 넣는 확장 수술, 그리고 자가조직을 이용할 때 유리 피판술이냐 유경 피판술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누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술 시간이 길어지고 회복 기간도 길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보형물 쪽으로 가게 되면 유방 모양이 조금 어색한 건 있지만 회복 기간이 짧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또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오른쪽은 회복 기간은 길지만 이것이 잘 나았을 경우 자연스러운 유방을 만들어 주어서 또 환자분이 만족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유방 재건 수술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네.
교수님, 이외에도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나머지 수술 방법도 자세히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지금까지 수술한 방법이 보통 이제 가장 중요한 수술법이 되겠고, 이외의 수술법들도 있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방 보존술 후에 유방 재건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 유방 재건 수술 후에 또 지방 이식술을 하는 경우가 있고, 반대편 유방을 성형하는 경우가 있고, 유두유륜 복합제를 재건하는 수술이 있는데요. 각자를 보시면 유방 보존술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방 전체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유방의 일부만을, 그 덩어리만을 제거를 했을 경우에 거기가 비어버리게 되면은 유방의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거기에 어떤 피판을 채우거나 해서 유방을 재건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비보험이 됩니다. 이것은 방법은 주변에 가슴이 좀 있으신 분들은 주위의 유선을 이식하는 수술을 해도 되고 그 옆구리 살이나 가슴 아래 살을 이용해서 또 피판술을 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광배근 피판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유방 재건 수술, 특히 보형물 수술을 하게 되면 좀 부자연스러운 경우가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사진에도 보시면 조금 이렇게 쑥쑥 들어간 부위가 조금씩 보입니다. 그런 부위가 이제 신경이 쓰이실 경우에는 수술을 하고 한 6개월 이후에 엉덩이나 아랫배에서 지방을 채취해서 이 빈 부분에 이식을 해주어 세심하게 교정을 해주는 교정술입니다. 또 혹은 가슴이 너무 작은 경우나 또 너무 큰 경우에 이 반대편 그 유방과 유방 재건을 한 유방이 너무나 상이하게 될 경우에는 유방 재건하는 쪽 말고 반대편 정상측을 더 크게 하거나 작게 하거나 아니면 당겨 올려줘서 유방 재건하는 부분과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수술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 유두의 재건이 있는데 이것은 유방 전 절제술을 하고 나서 하게 되는 경우에는 사실 보험이 적용이 또 되는 수술입니다. 이것은 유두가 없는 환자에게서 수술 3에서 6개월 후에 국소 마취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수술이고 이렇게 평평하게 사진에 있는 이 살에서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꼭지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피판 수술을 하게 됩니다. 색깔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문신을 통해서 유륜의 색깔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 외에도 다른 수술법도 있긴 하지만 보통 이 수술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유방 재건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끝으로 가슴을 잃은 상실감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전해주시죠.
네, 유방 재건을 한다고 하면 아직도 가족분이나 주변 분들이 아니 암 치료하기도 바쁜데 무슨 유방 재건이냐고 또 말씀을 하셔서 환자분들께 더 상처를 주시곤 합니다. 사실 유방암만으로도 힘든데 가슴을 잃은 상실감까지 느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유방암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이든 이미 수술을 하신 분이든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상담하시고 좋은 수술을 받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유방 재건술은 단순한 성형 수술이 아니라 잃었던 여성의 자신감을 찾아주는 그런 수술입니다. 유방을 절제한 이후에 남몰래 가슴앓이를 하고 있다면은 오늘 소개해드린 유방 재건술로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